저는 서양화가 이슬지입니다. 컨셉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전체적인 컨셉으로 해서 그 소 제목들로 지금 이거는 제일 마지막 그리고 지금이라고 지금부터 이제 당신이 변화될 시기다 그런 거를 표현을 해봤고, 그리고 이런 거는 원석의 은밀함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아직 우리가 아직 다 완벽하진 않지만 그런 은밀함 속에 강함이 있다 이런 거를 표현을 하고, 이거는 찬란하게 꽃 피울 수 있는 찬란함에서 누구나 이렇게 찬란한 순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순간을 기다리면서 열심히 하자. 그리고 저쪽은 이제 다름을 인정하는 진정성 해서 이제 밝은 사람도 있고 어두운 사람도 있고 이제 그거를 이제 같이 혼합하면서 서로 서로 이제 이해하는 관계가 필요하다는 거였고, 저거는 이제 인어를 믿는 굉장함 해서 요즘에 너무 사실적이고 계산적인 그런 사회적인 거를 좀, 좀 동경이나 이런 걸 표현을 해갖고, 저런 거 이제 손끝에 아찔함 해서 서로 요즘 너무 터치가 없는 생활이기 때문에 그런 걸 표현했습니다. 저는 이제 세상과 소통하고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을 많이 그리고 싶거든요. 앞으로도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